이게 새거 있을 때 약간 뻑뻑하다 좀 있으면 너덜하게 움직여 이게. 안녕하십니까, 승차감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이 모하비 차량의 서스펜션암 상부 라인에서 어떻게 하면 이 상부 라인으로 인해 갖고 흔들림을 잡아줄 수 있나 한번 그걸 갖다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스펜션 arm은 하부에 lower arm이 있고 상부에는 upper arm이란 상부 서스펜션 arm이 있습니다. 이 상부 서스펜션 arm은 하부의 서스펜션 같이 위쪽에 잡아주고 차체의 흔들림, 직진성, 회전성 요걸 관장하는 부품이에요. 부품 간단하게 여기 양쪽에 어, 차체를 잡아주는 부싱 타입이 있고, 여기 knuckle, 허브 knuckle하고 차체하고 같이 잡아서 고정해서 움직임을 원활하게 해주는 작동이 있습니다. 제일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이 차체에 봤을 때 회전 꺾을 때나 각도가 틀리지 않습니까? 상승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죠. 잡아줄 때 꺾여요 이게. 그리고 여기 부싱들이 하중을 많이 받게 되어 있어요. 하중 많이 받고 자연적으로 여기 볼, 이 볼은 이 볼은 이 계속 움직임이 되기 때문에 이 볼이 교체가 있, 주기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 뭐 이런 부트가 안 나왔으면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모르죠. 깨끗해야 이제 이 부싱이 좀 오래되면은 삐걱삐걱 소리 나니까 아, 나갔구나 하고 그때 그걸 하는데, 이것이 자체는 뭐냐면 자동차에서 부품들이 제 역할을 하고 수명 자체가 길어지려면 일단 첫째는 진동, 파장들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차들이 점점 고급차로 올라갈수록 이 소재를 갖다 알루미늄 쓰게 게 많아요. 철은, 철은 이 소재로 해서 이 진동, 울림 이런 거에 있어서 이 볼이라든지 부싱이라든지 영향을 많이 받게 되어 있습니다. 대신 여기다가 알루미늄 쓰면 이 자체가 알루미늄 피처이기 때문에 자체가 없어요. 이 자체가 떨어도 얘는 덜하죠. 하나의 예로 얘를 손바닥에 손으로 잡고 치게 되면은 진동은 푹 떨려요. 어떤 예를 한번 들어보냐면은 이 부품 띈 걸 갖다가 부품을 잡고서 손바닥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 하면 이렇게만 텅텅하고 여기서 전체가 손바닥에서 울림이 전체적으로 와요. 이거는 자동차가 주행할 때는 이 움직임 품은 상당히 커지게 돼 있죠. 이 움직임이 커지면 사이가 커진다. 이 소리도 들리면 이게 진동 소리예요, 이게. 자동차는 이 진동가 없어지면 참 좋아져요. 그러니까 노면이 좀 안 좋다가 할 때는 차가 핸들링이 좌우로 뒤뚱뒤뚱 하는 게 이 상부 어퍼암의 기능. 이 상부 어퍼암의 기능에서 많이 좌우지합니다. 상부 어퍼암은 하부 어퍼암 같이 상, 위에서 눌러준다는 얘기예요, 서스펜션을. 눌러줄 때 여기 부싱이 테스트했어요. 부싱은 일체형이다 보니까 튀어 오르게끔 돼 있어요. 그게 부싱의 부하가 많이 받는 것 중에서는 하나가 이 부위가 많이 손상이 되게 돼 있죠. 이 부위가 손상이 되면 어떻게 돼요? 이 당겨지면 통째로 움직이기 때문에 얘는 같이 움직여져요. 같이. 이런 식으로. 승차감 연구소에서 이제 이 개선 보완하는 방법은 이 움직임이 많은 데다가 이 부위에다가 이제 이 필로우 볼을 설치해가지고 필로우 볼에서 이제 각도에 따라서 움직이게끔. 그렇다고 무조건 필로우 볼을 갖다가 뭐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필로우 볼도 어떤 방식을 적용시켜서 단방향이냐 양방향이냐 에 따라서 이 자체의 움직이는 각도가 틀려집니다. 그래서 여기 적용되는 건 저희가 이제 신규 적용되는 건 저 버전 이 방식인 양방향 타입을 적용시켜요. 양방향 타입으로 이 필로우 볼을 새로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양방향으로 해서 이 자체가 움직였을 때 하중을 받았을 때 타이어에 하중 받았을 때 움직일 때 살짝 하고, 이 볼도 우리는 이 볼이 나가는지 모르잖아요. 나가면 놀면, 놀면은 다 교체하기 바쁩니다. 이 쇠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요걸 한번 뜯어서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양측 볼트 체결하고 가운데 이제 너클하고 되는 볼 타입하고, 이 볼 같은 경우는 이게 새거 있을 때 약간 뻑뻑하다 좀 있으면 너덜너덜하게 움직여. 이게 너덜너덜하게 움직이는 안에 이 베어링, 볼 베어링에서 사는 그 플라스틱 집이 있어요. 집이 약간의 마모만 되면 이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그 얘는 일체형이기 때문에 교체할 수가 없어요. 다 버리고 새로 사, 새로 바꿔야 되는 부품을. 단품이기 때문에. 또 요걸 갖다가 계속 쓸 수 없나? 아깝잖아요. 가운데 철인데. 요 방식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차적으로 이제 요거 일 세대 제가 옛날에 개발했던 요 필로우 볼 담아서 이 볼로 여기를 움직이게 해주고, 볼만 담아서 이제 움직임에, 차체 움직임을 갖다가 약간 원활하게 해서 부하를 덜 받게 만든 방식이 요게 일 세대 방식이고, 요거 이제 더 업데이트한 이 세대 방식은 이 철의 진동, 이 진동까지 안 잡을 수가 없어요. 또한 이 볼, 하다 보니까 볼이 계속 바뀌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얘 볼 바뀌면 또 얘를 또 다, 다 바꿔야 돼요.
낭비가, 이 낭비 원소도 있고, 좀 자원 절약도 없고, 솔직히 철덩어리는 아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철의 이 진동 때문에 더 오래 진동이 많이 발생하니까요. 이게 보면 차체가 멤버 이 프레임에, 프레임에 달려 있어가지고 여기 걸리게 돼 있거든요. 양쪽에 프레임하고 너클하고. 그래서 여기 어떻게 했냐면 이 세대 방법 중에서는 이 좌측에 있는 게 일 세대고 이 우측에 있는 게 이 세대입니다. 이 세대는 이 볼의 방식을 일 세대 단방에서 양방향을 바꿔줬어요. 양방에서 좀 부하가 더 많이 걸려도 움직임이 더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또 반면에 이 철의 진동, 철의 진동을 잡아가지고 아예 이 소음 자체의 진동 울림 소리 자체를 없애버렸습니다. 어떻게 없앴냐? 이걸 아무리 쳐도, 쳐도 진동이 없으니까 그냥 턱, 턱, 턱 소리밖에 안 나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 울림이 증가되는 건 뭐냐면 자체로 자체가 자꾸 떤다는 얘기죠. 이 빈 공간에다가 충격 흡수된 소재로 채워버립니다. 이게 볼 베어링 부위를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상부에 볼 케이스 만들라고 이 벌써 안에 이 볼 케이스 베어링 집을 갖다가 수시로 교체할 수가 있어요. 또한 우리가 뭐 하드하신 분이도 소프트한 거 하드한 거 다 원하시는 게 틀리지 않습니까? 이 볼의 강성 갖고도 스포츠 타입, 노멀 타입 바꾸게 했습니다. 그거는 이 볼의 강성을 어떻게 바꾸냐에 따라서 할 수 있는데, 그건 요건 또 볼의 강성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 조절할 수 있는 게 자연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내가 뭐 하드하게 뭐 고속주행을 주고 싶다. 그럼 강성을 바꾸면 돼요, 이게. 그렇게 해서 할 수 있는 방법에서 적용을 시켜놓은 겁니다. 특히 이제 요 재질은 빼고 깼다 했을 때 이제 알루미늄을 통으로 가공을 해가지고 가공된 거 갖다가 조립을 다시 합니다. 그래서 교체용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한 번 쓰면 버리는 게 아니라 안에 그 소모품만 계속 교체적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지, 이게. 자, 이 매직어퍼암 데는 이 양쪽에 차체에 부하받을 때 안쪽에 있는 볼들이 작동되어 있어요. 볼만 해서 이 몸체는 가만히 있고 볼만 움직여줘요. 그럼 차체는 사람은 가만히 있고 의자만 움직이는 똑같습니다. 이 차체 부하가 훨씬 덜 걸려요. 부하가 훨씬 덜 걸리는 거는 모든 이제 하중 받을 때 참 작동을 원활하게 하니까 차가 힘이 안 들고 좀 편안하게 되겠죠. 또한 이 모든 철들은 다 진동의 진동.
자, 이 매직 어퍼 같은 경우는 철의 장점, 철의 장점과 철의 장점은 살리면서 단점은 최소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쳐도 이 진동인 게 없어요. 진동을 최소화시켜놓은 거예요, 이게. 진동을 최소화시키면 부하 걸릴 때 자연적으로 좌우로, 상하 좌우로 당겨질 때 이 볼만 움직이는 거예요. 이 부싱은 전체적으로 움직이지만 매직 어퍼 같은 경우는 이 볼만 움직여서 편안하게 작동하는 거죠. 전체적으로 이제 하체에 이 lower arm하고 upper arm을 기준 잡았을 때 여기 잡아버리면은 차는 좀 편안한 주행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하중이 걸릴 때는 볼이 작동하고, 또 실제로 여기 knuckle라고 했을 때, 아, 나는 좀 하단 조정을 좀 하드하게 싶다. 난 좀 하단 조정을 원해. 그럴 경우는 이 자체를 갖다 약간 하단 타입 조정할 수가 있어요. 또 반대로, 아, 난 소프트, 소프트한 거 원해. 그러면 소프트하게 조정할 수가 있고, 이 볼 하나 갖고 강약, 강하게 약하게 마음대로 조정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또한 이거는 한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에요. 이 안에 볼 그냥 케이스만 바꿔주면은 계속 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죠. 즉, 매직 어퍼만 하나 달면서 승차감도 잡고 소모품 분석도 계속 쓰게 해주고 있고, 이 차주분 이렇게 순정 부품을 개선 부화시켜도 좋아지는 것이 자동차입니다. 왜 그럼 우리는 그래 하세요. 누가 아이고 처음부터 잘 만든지 그, 그거는 메이커에서 택할 일이고, 제가 택하는 길은 이 순정 부품을 개선 보완해서 더욱 좋고 안락하고 편안한 승차감을 드리는 게 저희 승차감 연구소의 목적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차는 하체 쪽을 조금만 손을 바꿔도 새 차같이 탈 수 있는 부위가 상당히 많아요. 그거 갖다 염두에 두시면은 승차감 승차감 불편하다 불편하다 보다는 어디가 불편하냐. 승차감이라는 거는 누구나 편하고 안락한 차를 타기 원하지만은 어떤 포인트를 잡아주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또 어떤 부품을 들어가냐, 그런 차이가 많은 것이니까 저희 영상을 참고하시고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